Scent Stealer. 여러분만의 고유한 향은 무엇인가요? 길을 가다가 한 번쯤 뒤돌아보게 만들었던 향이 존재하나요? 혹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사람은 어떤 향기를 가지고 있나요? 사람의 고유한 매력을 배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향수 브랜드를 알아보고 해당 브랜드의 향수들을 소개받는 시간, Scent Stealer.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수경입니다. 지난주까지 Scent Stealer에서는 향수의 계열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이번 주는 향수의 사용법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향수, 어떻게 뿌리시나요? 사실 이 질문은 이렇다 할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조향사들조차도 각자 모두 다른 자신의 방법을 가지고 있기에 여러분이 옳다 생각하는 방법대로 뿌리시는 것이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에 오늘은 일반적인 관점에서 향수 뿌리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선 키워드는 맥박입니다. 손목이나 목처럼 맥박이 뛰는 신체 부위에 사용할 것을 추천하는데요. 이유라 하면 해당 부위의 체열이 향기를 확산시키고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정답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오른손에 든 향수를 왼쪽 손목에 뿌린 후 오른쪽 손목을 겹쳐 비비는 행동은 흔하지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에요. 향수는 비유해보자면 매우 섬세한 건축물과 같습니다. 건축가 대신 조향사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층층이 쌓아 의도가 담긴 하나의 작품을 만들게 되죠. 향수를 뿌린 직후 비벼 누르면 향의 구조가 변형되어 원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수를 손목에 뿌리고 귀 뒤쪽에 비비는 행동이나 양쪽 손목은 반드시 지양해야 하는 행동입니다. 오늘로 십 화를 맞이한 Scent Stealer에서 소개할 브랜드는 어디일까요? 서울의 작은 북촌 한옥마을에서 시작한 브랜드 그랑핸드입니다.
Swear I couldn't sleep awake last night. No point in turning off the lights. Not the same without your head on my shoulders. Growing pains, but I don't wanna get older. Almost like we left it all on red. Couple feelings never laid to rest. Didn't know that the party was over. And it's true that I need you here closer. Burning photos, how to learn to let go of. I used to be somebody in another skin. I heard that you're happy without me, and I hope it's true. It kills me a little, that's okay, 'cause I die for you. You know I'd still die for you.
에스엔에스와 각종 바이럴 마케팅, 홍보와 협찬은 쉽고 빠르고 효과적입니다. 자극적인 광고, 과장을 이용한 바이럴이 판치는 세상 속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며 부정하고 느리게 향을 전파하는 그랑핸드는 그 신념에 부합하듯 시작을 작은 북촌 한옥마을에서 시작했습니다. 보통의 초창기 향수 브랜드들은 치열한 향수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치열하게 본인 브랜드들을 광고하거나 콜라보레이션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랑핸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광고 혹은 콜라보레이션으로 일종의 홍보 성공 방정식을 통해 본인들을 알리는 것이 아닌 오픈 이후 삼 년간 매일매일 한 개 이상의 제품을 피드에 올리며 그들의 모습을 고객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그러고는 자신들의 제품을 하나하나 포트폴리오에 쌓아갔죠. 그 노력 덕분인지 몰라도 그랑핸드는 어느 순간 사람들의 인식 속에 나만 아는 브랜드가 아닌 나만의 소중한 브랜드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온라인몰을 만들지 않은 브랜드, 과연 요즘 시대에 가능한 것일까요? 그랑핸드는 오픈 이후 무려 칠 년 동안 온라인몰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온라인몰을 만들 역량이 없어서? 온라인몰을 만들 정도로 반응이 없어서? 모두 아닙니다. 그랑핸드 자체 사이트에 적혀있듯이 이들은 온라인몰을 만들지 않아 오히려 원성을 샀었습니다.
온라인몰을 오픈한 현재에도 그랑핸드는 현재 직접 운영하는 온오프라인 매장 외에 다른 경로를 통해 제품을 유통하거나 판매하지 않는 것을 브랜드 운영 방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랑핸드의 다소 시대 역행적인 묵묵한 행보는 바로 고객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브랜드라는 브랜드의 신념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What the fuck did you say, huh?
오늘 밤만은 나와 같이 있어줄래? Babe, if you want me to 다음날 아침엔 잊어줄게. 그 하루를 만질 때 너의 비밀을 지켜줄 테니. Babe, if you want me to 와 빨리 밤이 가기 전에. Yes, we ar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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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ut, love fucking so good. Yes, we ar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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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ut, love fucking so good. Yes, we ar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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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ut, love fucking so good. Yes, we ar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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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ut, love fucking so good. Yes, we are. 부끄럽다면 꺼도 다 밤보다 더 어두운 채 몸이 보지 않아도 알 수 있게 너가 어떤 춤을 추는지.
오늘 Scent Stealer에서 추천드릴 향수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향수, 수지 살몬입니다. 수지 살몬은 그랑핸드에서 가장 사랑받는 향 중 하나로 그만큼 가장 다양한 제품군으로 준비되어 있는 향입니다. 향수의 네이밍인 수지 살몬, 혹시 어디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수지 살몬은 영화 러블리 본즈의 주인공의 이름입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극적이고 무거운 주제 안에서 화목한 가정에서 사랑받고 자란 그녀의 천진난만함과 선한 마음씨가 더욱 아프게 다가오는 영화로 수지 살몬의 사랑스러움과 순수함으로부터 영감을 받은 향입니다. 수지 살몬 노트의 핵심은 은방울꽃과 레몬, 복숭아, 자두, 사과 등의 여러 가지 과일 향입니다. 여러 가지 꽃들과 달콤한 과일이 한데 섞인 여리고 어여쁜 향이라 여자친구에게 선물하기 위해 방문하는 고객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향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놀입니다. 놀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citrus의 재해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큼한, 밝음, 가벼움을 citrus 계열의 향의 특징으로 떠올린다면 놀은 레몬과 베르가못, 자몽의 상큼함을 잃지 않으며 자스민과 로즈의 우아함과 차분함을 유지하고 티 트리와 유칼립투스의 쌉싸름한 greenery함도 갖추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엠버와 머스크로 포근하게 마무리되어 좋습니다.
조금은 성숙하면서도 차분한, 그렇지만 floral이나 woody 계열은 부담스러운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Scent Stealer, 진행 김수경, 기술 박지호, 연출 강신욱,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